유튜브 친구들 유하! 양제리예요. 팬메이드 영상을 만드시는 파피플레이타임님께서 스팅어 플린 퍼즐과 납납을 피하는 공략 영상을 만들어 오셨더라고요. 여러분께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. 그럼 바로 볼까요? 챕터 2 마지막 엔딩 부분이죠. 쫓아오는 반발리나와 점보조씨를 피해서 엘베를 타고 내려가는 부분입니다. 엘베를 타고 내려가다 보면 옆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래로 가지 말라는 글이 써 있었죠. 그리고 다시 쭉 내려가다 보면 위에서 슬로우 셀린이 보고 있었어요. 챕터 2는 이렇게 끝이 났었죠. 자, 이제 쭉 내려가서 챕터 3 시작입니다. 암호를 찾기 위해 지역을 탐색하라고 하네요. 지금 보면 스팅어 플린 문이랑 토드스터 보안관과 납납 문이 있었어요. 반반의 유치원은 내가 아주 많아? 버튼을 눌러서 퍼즐을 푸는 건가 봐요. 여기 퍼즐을 다 풀어야지 여기 스팅어 플린 문이 열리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역시 안 열리네요. 토드스터 문은 열리려나? 여기도 안 열리네요. 두 팔 벌려 환영해. 여기는 반반. 이쪽도 안 열리죠? 우선 저기 스팅어 플린 문을 열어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쪽지가 있어요. 스팅어 플린 방문 퍼즐 답 같죠? 위에서는 드론이 떨어졌어요. 다 다쳤어. 무슨 일인 거야? 드론은 나중에 우선 고치기로 하고 스팅어 플린 퍼즐을 지금 답을 얻었으니까 이거부터 풀까요? 색 눌러서 바꾸고 2번은 빨간색, 빨간색이죠? 3번은 지금 노란색, 노란색으로 바꿨고, 3번이 주황색이었나봐요. 노란색이 아니라. 4번은 파란색이죠. 5번은 흰색이에요. 흰색 바꾸고 마지막 6번은 보라색이죠. 보라색으로 바꾸면 문이 열릴 것 같은데 이런 퍼즐도 되게 신선하고 좋네요. 오, 바뀌었다. 좀 들어가면 뭐야? 스팅어 플린이 지금 수족관 같은 곳에 갇혀있어요. 자기 의지로 저기 있는 걸까요? 옆에는 카드키가 있어서 줍고 다른 사람이 스팅어 플린을 가둬놨나? 우선 쭉 올라가면 올라가다가 갑자기 수족관 치고 나오는 건 아니겠죠? 이렇게 뛰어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점프 점프해서 올라가면 지금 이게 무슨 소리지? 뭐야, 납납이 왜 여기 있어? 납납을 지금 피해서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. 점프, 빨리 점프해서 안 떨어지고 천천히 올라가면 불이 깜빡깜빡거려요. 불 꺼지면 움직이면 안 되나? 오, 뭐야, 엄청 빠른데요? 아! 잡혀버렸어! 아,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네요. 방금 건 어떻게 해야 지나갈 수 있었던 걸까요? 뭔가 불이 깜빡깜빡 거렸는데 불이 켜졌을 때 또 이제 움직이고 꺼지면 안 움직이는 그런 건가요? 우선은 또 시작을 해보면 빨리 올라가고 불 꺼지면 멈추고 켜지면 움직이고. 아닌가? <laughs> 뭔가 빨리 그냥 가면 됐었나 봐요. <laughs> 아까는 좀 늦었나 보다. 불이 꺼지든 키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이번엔 파란 납납문을 열고 들어가면 미로 같은 공간이 나오네요. 이 미로를 풀고 나가는 건가 봐요. 쭉 가다 보면 작은 납납 인형 7개를 모아야 열린다고 하네요. 저기 저렇게 뭐야! 납납이 위에 있어요. 근데 저희를 바로 공격하진 않나요? 이 납납 인형을 다 찾을 때까지는 저희를 공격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미로가 너무 지금 화려해가지고 왔다 돌아가는 길도 지금 헷갈려요, 많이. 바구니가 있네요. 여기다 넣으면 되나 보다. 왠지 챕터 2에서 오필라버드 새끼들을 둥지에 넣던 미션이 생각나네요. 여기서도 이제 바구니에 다 모으지 않고 그냥 나가려고 하면 저 납납이 공격해버릴지도 몰라요. 뛰어서 보면 여기 떠있다. 찾았고 3개 찾았죠. 미로가 진짜 너무 복잡하다. 저는 지금 보면서도 다시 돌아가는 길을 다 까먹었어요. 이거 진짜 플레이하면 너무 헷갈릴 것 같은데? 시간 초과까지 있다면 이거 플레이하다가 이제 가는 길에 헷갈려서 죽을 것 같죠? 인형도 찾았고 집어넣고 아까 갔을 때 막혀 있었으니까 인형을 다 찾으면 열리는 구조일 것 같아요. 인형 또 찾았고 납납은 계속 쫓아오고 있어. 뭔가 오필라버드 때랑 비슷한 거 보면 이것도 새끼 납납이고 그런 걸까요? 오, 쫓아온다, 쫓아온다. 이번엔 진짜 잡아먹을 것 같아요. 빨리 나가야 돼. 길을 기억하나 지금? 막혔어요. 여기 아닌가 봐. 아! 잡혔다. 아, 진짜 미로 진짜 너무 어렵게 생겼어. 이거 어떻게 찾아? 다시 도망가자. 이번에는 아까 갔던 데로 다시 갈 수 있을까요? 방금 스탑이라고 있었던 데 문이 있겠죠? 오, 찾았다! 문이다! 문 열고 나가면 납납이 이제 안 쫓아오죠? 여기는 무슨, 헉, 뭐야, 반발리나랑 반반? 반반과 반발리나가 만나서 뭔가를 계획하고 있는 것처럼 끝이 났어요. 넘어간 문에선 둘의 추격전을 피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. 챕터 3 공략 예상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유바!